다음 중 문장을 부등식으로 나타낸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x는 이보다 작지 않다. 작지 않으면 크거나 같다. 니까 맞죠? 이 번 어떤 수 x 두 배에 팔을 더한 값은 십보다 크다. 맞죠? 영어 단어를 매일 x개씩 외우면 일주일 동안 서른다섯 개 이상 외운다. 일주일은 칠 일이니까 칠 엑스는 삼십오 이상. 맞네요. 한 자루에 오백 원인 연필 X자루를 사면 오천 원을 넘지 않는다. 그래서 연필, 산 연필의 가격은 오백 엑스인 거고 오천 원을 넘지 않아야 되니까 작아야겠죠. 넘지 않는다는 건 근데 같은 경우도 되는 거죠. 따라서 오백 엑스는 오천 이하인 겁니다. 넘지 않는다. 넘지 않은 건 같은 경우도 포함하죠. 집에서 삼 킬로미터 떨어진 학교까지 시속 사 킬로미터로 가면 X시간 미만으로 걸린다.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입니다. 따라서 사분의 삼이 X시간 미만. 맞죠? 이하가 같다가 포함되는 거죠. 미만은 같다가 없으니까 맞, 맞습니다. 옳지 않은 건 사 번입니다. X는 마이너스 일 이상 삼보다 작다이고 A가 주어졌을 때 A의 값 중에서 가장 큰 정수를 M, 가장 작은 정수를 소문자 m이라 하자. 이때 식의 값은, 자, 우선 A를 좀 정리할 필요가 있죠. 오, 이십, 마이너스 삼, 오, 십오, x. 그리고 요 x의 범위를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일 이상 삼보다 작다. 자, 먼저 x에 마이너스 십오를 곱해야 되죠. 그러면 십오, 반대 방향 마이너스 십오 엑스, 반대 방향 십오 곱하기 삼면 사십오, 마이너스 사십오. 이제 십을 더해주면 이십오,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오 엑스, 십을 더했으니까 마이너스 삼십오. 작은 수가 왼쪽 가는 게 낫죠? 마이너스 삼십오, 십 마이너스 십오 엑스 이십오. 따라서 얘가 A인 거니까 A는 마이너스 삼십오보다 크고 이십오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때 가장 큰 정수 M은 이십오고 가장 작은 정수는 마이너스 이십, 아니 삼십사입니다. 따라서 m 더하기 m은 이십오 마이너스 삼십사이므로 빼면 마이너스 구가 되겠네. 답은 이 번입니다. 자, 다음 부등식이 x에 대한 일 차 부등식이 되도록 상수 a 값이 아닌 것은? 자, 우선 식을 간편하게 만들기 위해서 사를 곱합시다. 그러면 x 마이너스 십이 사 에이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삼 엑스. 자, 식을 이항해서 정리하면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에이엑스 십육, x를 묶으면 사 마이너스 사 에이 엑스 십육. 자, 근데 문제 조건이 일 차 부등식이 되도록이죠. 즉, x가 사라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사 마이너스 사 에이가 영이 되면 안 됩니다. 마이너스 사 에이는 마이너스 사면 안 되고 a는 일이면 안 되죠. 따라서 상수 a 값이 아닌 것은 삼 번이죠. 일만 아니면 돼요. 다음 부등식 중 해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하나씩 할까요? 일 번 x 마이너스 이로 나누니까 부호 방향 반대 마이너스 일. 이 번 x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일 이상. 삼 번 마이너스 x 일, x 반대 방향 마이너스 일. 사 번 마이너스 이 엑스 이, x 반대 방향 마이너스 일. 오 번 마이너스 이 엑스 이, x 반대 방향 마이너스 일. 자, 따라서 혼자만 다른 것은 일 번이네요. 자, 다음 일 차 부등식을 풀면, 자, 분모를 없애야죠. 소수도 있으니까 음, 분수 바꾸면 오분의 일 x 마이너스 삼, 삼분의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최소 공배수 십오, 십오를 곱하면 여긴 삼 곱하고 오 곱하고 여긴 십오로 곱해야 되죠. 따라서 분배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구, 오 엑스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삼십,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이건 십오고 구가 넘어오니까 이십사, x 반대 방향 마이너스 십이 이상이 되네요. 따라서 답은 일 번입니다. 다음 부등식 중 해를 수직선 위에 나타낸 것이 오른쪽 그림과 같은 것은? 자, 그러면 얘는 x는 육보다 크다가 해인 거죠. 이게 나오면 되는 거죠. 일 번 x 마이너스 육 아니네요. 이 번 마이너스 이 엑스 육 x 반대 방향 마이너스 삼 아니죠. 삼 번 삼 엑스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구 이 엑스 십이 x 육보다 크다. 맞네요. 사 번 최소 공배수 사를 곱하면 여긴 이, 일, 여긴 사죠. 그러면 육 마이너스 이 엑스 x 마이너스 십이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팔 x 반대 방향 삼, 육, 십팔 아니죠. 오 번 십을 곱하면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 삼 엑스 플러스 사 분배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 삼 엑스 플러스 사 이항하면 마이너스 오 엑스 영 x 반대 방향 영 아니죠. 따라서 답은 삼 번입니다. 자, 다음 일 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값 중 가장 큰 수가 이일 때 상수 a의 값은? 자, 먼저 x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a 마이너스 칠 x 반대 방향 마이너스 삼분의 a 마이너스 칠 꼴이 됩니다. 근데 이 x의 값 중에 가장 큰 수가 이래요. 수직선을 한번 그려보면 가장 큰 수가 이가 나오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이런 식이 돼야겠죠. 그런데 우리 같다가 있네요. 따라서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즉 x는 이 이하여야 합니다. 따라서 a 값을 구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a 마이너스 칠은 이가 되면 되고요. a 칠은 마이너스 삼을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육, a는 일입니다. 답은 사 번. 차가 칠인 두 자연수 합이 십구보다 크다고 한다. 두 자연수 중 작은 수를 x라 할 때 가장 작은 x의 값은? 자, 차가 칠인 두 자연수의 합이 십구보다 크다. 자, 그럼 차가 칠이고 작은 수가 x면 큰 수는 x 더하기 칠이겠네요. 자, 근데 그 두 자연수를 합하면 십구보다 크다. 즉, 작은 수 더하기 큰 수를 하면 십구보다 크다. 이 엑스 플러스 칠, 이 엑스 십이, 엑스 육이 되겠네요. 따라서 가장 작은 x값은 칠이 되죠. 윗변의 길이가 사, 높이가 오인 사다리꼴이 있다. 이 사다리꼴 넓이가 삼십 제곱센티미터 이상이 되려면 아래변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자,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식 쓰면 돼요. 윗변 더하기 아랫변 모르니까 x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 넓이 삼십 이상. 자, 정리하시면 됩니다. 양변을 오로 약분해야 되죠. 그리고 양변에 이를 곱하면 사 더하기 x는 십이, x는 팔 이상이네요. 따라서 답은 일 번입니다. 사 퍼센트의 소금을 이백 그램과 구 퍼센트의 소금물을 섞어서 농도가 칠 퍼센트 이상의 소금을 만들려고 한다. 구 퍼센트의 소금물을 몇 그램 섞어야 하는가? 우리가 구해야 될 구 퍼센트 소금물의 양을 엑스 그램이라고 합시다. 자, 소금의 양을 합친 것은 변하지 않죠. 따라서 소금의 양을 구하면 이백 그램에 백분의 사를 곱해주고요. 더하기 엑스 그램의 소금 백분의 구 했을 때 이백 더하기 x의 농도 백분의 칠보다 이상이 되어야 되죠. 소금이 많을수록 진해지는 거니까 칠 퍼센트에 들어있는 소금보다 사 퍼센트와 구 퍼센트를 합친 소금의 양이 많으면 진해지죠. 자, 계산합시다. 사, 이, 팔 더하기 백분의 구 엑스 칠, 이, 십사 더하기 백분의 칠 엑스. 자, 이항하면 이미 분모가 같으니까 백분의 이 엑스 팔을 빼면 육, 약분하면 이건 오십분의 일이고 양변을 오십 곱하면 x 오, 육에 삼십, 삼백. 따라서 삼백 그램 이상입니다. 답은 삼 번. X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의 해가 일보다 클 때 이를 만족시키는 가장 큰 정수 a 값을 구하시오. 자, 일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합시다. 양변 삼을 곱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에이 바로 분배도 했습니다. 삼, 오, 십오. 그러면 이 엑스는 십오 마이너스 이 에이, x는 이분의 십오 마이너스 이 에이. 그런데 이 방정식의 해가 x가 일보다 크다 그랬죠. 즉 얘가 일보다 크면 됩니다. 이분의 십오 마이너스 이 에이가 일보다 크면 되죠. 십오 마이너스 이 에이는 이, 마이너스 이 에이는 마이너스 십삼, a는 반대 방향 이분의 십삼, 이분의 십삼은 육과 이분의 일, 즉 a는 육과 이분의 일보다 작습니다. 이때 가장 큰 정수 a를 구하는 거니까 정수 a, 정수 따라서 a는 육입니다. 자, 다음 체육 시간에 윗몸 일으키기 평가를 하는데 승규는 첫 번째 시행에서 사십 개, 두 번째 시행에서 마흔여섯 개, 세 번째 시행에서 마흔여덟 개를 했다. 네 번째 시행에서 몇 개 이상을 해야 네 번의 시행의 평균이 사십오 이상이 되는지 구하시오. 아, 결국 평균 구하는 식을 쓰면 되는 거죠. 여러분들 평균 구하는 식 알고 있죠? 자, 평균은 모든, 어, 수를 다 더한 다음에 그 개수로 나누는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 사십, 두 번째 사십육, 세 번째 사십팔, 그리고 네 번째 할 거고요. 이걸 사로 나누면 평균이 사십오 이상이 되어야 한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양변에 사를 나누고 분자는 더할 수 있는 건 더합시다. 그러면 육 더하기 팔이니까 십사, 사, 삼, 십이 더하기 일, 십삼 더하기 x, 사, 오, 이십, 사, 사, 십육, 십팔, x 백팔십에서 백삼십사를 빼면 되니까 육, 칠 빼기 삼, 사, x, 그러니까 사십육 회 이상이면 되겠네요. 사십육 개입니다. 자, 다음 일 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x값의 합을 구하시오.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오, 이십, 오, 일은 오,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이 엑스. 정리하면 이건 마이너스 삼이니까 칠 엑스 넘으면 이십오, x 칠분의 이십오, 칠분의 이십오는 칠, 삼, 이십일, 삼과 칠분의 사. 따라서 x는 또 자연수여야 하는 거죠. 그러면 x는 영보다 큰 거니까 일, 이, 삼까지 해당하고, 또 우린 그거의 합을 구할 것이니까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육입니다. 집 앞 마트에서 한 개에 칠백 원인 컵라면이 인터넷 마트에서는 오백오십 원이다. 인터넷 마트의 배송료가 이천오백 원일 때 컵라면을 몇 개 이상 사야 인터넷 마트에서 사는 것이 유리한지 구하시오. 자, 그러면 내가 사야 하는 컵라면 개수를 x라고 하면 되죠. 집 앞 마트에서 사는 것은 칠백 엑스 원씩 가격이 들고요. 인터넷 마트는 오백오십 엑스인데 배송료 이천오백 원이 붙죠. 이때 인터넷 마트에서 사는 것이 유리해야 되니까 인터넷 마트에서 사는 것이 싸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리하면 우리 영 하나씩은 지울 수가 있고 오로 약분할 수 있죠. 오, 육, 오, 오, 사, 이십 되죠. 자, 이제 이항하면 삼, x, 오십, x, 삼분의 오십, 삼, 일은 삼, 이 남고 삼, 육, 십팔, 십육과 삼분의 이네요. 따라서 최소 열일곱 개를 사야 유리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자세한 풀이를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부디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열심히 영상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학생들은 분명 자신의 미래를 위해 열심히 준비하는 학생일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앞날에 조금이나마 기여를 했다는 자부심에 지금껏 선생님으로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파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해주세요.